하이, 하이입니다. 무장색 무지개 뽑기 go go, 바로 go go. 확률이 높아졌다는 말이 있던데? 혹시 모르니 100잼만 써볼까? 두근두근. 이곳은 군인본부 섬입니다. 무장색 색을 바꿔주는 NPC는 선착장에서 바로 보입니다. 이름부터 무장이네요.
Golra golra.
색을 바꾸려면 무장색 각성을 해야 합니다.
Ni cham ne cham.
엥? 뒤에 뭘 달고 있는 거야?
Nega baro jem odugita.
응, 뭐야? 이런 걸 왜 달고 있는 거야? 이 나쁜 녀석.
No way.
나쁜 녀석.
Ega jong singia.
더도 말고 딱 100잼만 써볼까요? 딱 100잼만. 아, 나 처음에 몇 잼이었지? 조금만 더 해볼까? 왠지 곧 뜰 것 같은데? 엥? 에이? 뭐야, 왜 안 돼? 에이? 뭐야, 약 올리냐? 이게 맞나? 야, 이 도두가.
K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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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ku up.
이 잼도두가.
Non bujada.
아우, 구독, 좋아요. 헤헤.